아, 십이월에. 아, 준비 중이세요? 아, 아, 요 십이월에 하시는구나. 요거는 이제 화물 상차, 아, 용달로 시작하시려고요? 아, 일 톤이야? 아, 일 점 이 톤. 뭐 생각하세요? 이거는 영상은요, 어, 수작업의 어, 정석. 이 직원이 상차를 해주거든요. 아, 일 톤 오 톤이요. 이렇게 어, 직원이 원래 상차를 하고 직원이 하차를 하고 이게 정석이거든요. 아, 요거 상차나 하차하는 사람은 이거는 저 아니에요. 예, 저 아닌데, 아, 혹시 형님, 아, 전에 오 톤차 하셨었구나. 아, 근데 오 톤차 하시다가, 아, 작은 차로 자유롭게 일하고 싶다. 아, 그 오 톤차 형님들 현장 가서 보면은 대기 시간이 더 길고 상차나 하차 시간도 더 기니까 음, 저희는 일 톤이 제가 들어가서 봤을 때는 아, 대기 시간이 아, 생각보다 되게 길구나. 그 뭐 큰 차 형님들 보면은 항상 느끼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수작업 하면은 이렇게 해서 직원분이 이렇게 하시는 게 맞는 건데 저희가 다 어, 도와드릴 수 없잖아요. 이런 거 직원분이 원래 하는 거니까. 근데 어디 가면은 왜 올라가서 안 내리냐고 막 기분 나쁘게 하는 분들 계시니까 기분 나쁘게 하면은 저는 아예 하지도 않아요. 짜증나서. 도와주지 않아요.